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실내 면적이 70평이나 됐고요. 또 위층 층고도 높고 두 개의 방, 거실, 그리고 화장실까지 있어서 복층 빌라라기보다는 단독주택 느낌이 많이 나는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베란다에 썬룸을 만들어놔서 더 단독주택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할 집의 위치는 운정 신도시는 아니지만 전철역을 걸어 다닐 수가 있고요. 성인 도보 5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또 요즘에 재래시장이 별로 없는데 이 집에서 재래시장을 도보로 다닐 수 있고 대형마트, 또 무엇보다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어요. 아이 걸음으로 1분 내외로 다닐 수 있는 위치가 좋은 곳에 있는 복층 빌라입니다. 또 이 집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대지 면적이 상당히 넓은데요. 건폐율이 20%라서 세대당 대지 면적이 50평이나 되기 때문에 주차도 2대까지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 제가 주로 활동하는 일산이라든지 파주 지역에 있는 빌라들 대지 면적이 10평 후반에서 20평 정도가 되는데요. 오늘 소개할 이 빌라는 건폐율이 20% 지역이라서 다른 집들보다 대지가 2배 정도 더 많아야 되는데요. 대지 면적도 세대당 약 50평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앞쪽 마당이 상당히 넓어요. 주차는 세대당 2대 이상씩 할 수가 있습니다. 구획선은 세대당 한 대씩 그려져 있지만 자기 차들은 이 구획선 앞쪽으로 한다면 2대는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동현관에는 계단은 없는데요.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려면 4칸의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TK 제품이고요. 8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호실과 왼쪽 호실이 똑같이 생겼는데요. 저는 청소가 조금 더 되어 있는 오른쪽 호실을 촬영하겠습니다. 방화문에 코맥스 제품 번호키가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문을 열면 오늘 소개할 집의 전용 면적은 21평, 아래층 실사용 면적은 약 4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다락층을 포함하면 실면적 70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집이에요. 전실도 전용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약간은 더 넓어 보입니다. 오른쪽에 신발 수납장이 4칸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아직 중문은 설치가 되지 않았는데 중문은 여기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쇼츠 영상으로 이 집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이 100만 조회수가 조금 넘게 나왔어요. 영상에서 보셔도 아주 예쁜 집이었습니다. 전실이 넓다 보니까 이 앞쪽에도 신발 수납장이 3칸이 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벤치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열어서 추가 신발 같은 걸 넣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이 꽤 밝은 편인데 요 유리 블록으로 한쪽 벽면을 인테리어를 해서 이 자연빛이 들어와서 상당히 밝은 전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빌라는 보통 바닥은 타일로 많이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도 바닥은 덜 미끄러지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이 복도실은 벽지라든지 도장 처리를 할 텐데 여기도 600에 1200짜리 타일로 이 복도실을 다 시공을 했습니다. 영상에서는 표현이 덜 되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보시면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실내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에 첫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 방 사이즈는 이 자막으로 보시면 많이 넓지는 않을 텐데 층고가 다른 집들보다 조금 더 높아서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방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에는 방금 제가 엘리베이터 이쪽에서 내렸거든요. 그 뒤쪽에 남는 공간을 이 방에 옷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 거실, 주방에 온도 조절기에 다 각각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졸리컷 시공이 된 이 조적 욕조와 세면대를 만들어 놔서 아주 고급스러운 레스토랑 화장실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안쪽에 욕조도 조적으로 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도 유리 블록을 쌓아놨는데 지금 카메라 역광이라서 상당히 어둡게 느껴지지만 와서 실제로 보시면 전혀 어둡지가 않습니다. 밝은 화장실이고요. 수전도 상당히 예쁘죠. 매립 수전입니다, 다. 그리고 거실 주방 나가기 전에 이 복도실 끝에 두 번째 중간방의 모습이고요. 이 방은 먼저 보여드린 방보다는 약간 더 넓습니다. 하지만 이 방에는 옷장, 붙박이장은 없어요. 여기도 에어컨, 온도 조절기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나가기 전에 주방이 상당히 넓은 집이에요. 이 집은 식탁 자리가 별도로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쪽에 여기 식탁등이거든요. 여기에 모델하우스는 6인용 식탁까지 놓을 수 있게 DP가 되어 있었어요. 아주 넓은 공간에 식탁 자리도 있고요. 그리고 계단 아래 공간은 이렇게 그냥 놔둬도 계단이 디자인이 이쁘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데, 이쪽에 맞춤 가구를 이렇게 짜놓으면 추가 수납장을 만들어 놔도 부족한 수납 공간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보통 주방에 상부장을 만드는 이유가 이제 수납 공간 때문인데, 요즘에는 상부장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답답해 보이고 또 좁아 보이기 때문에. 오늘 이 집도 상부장을 하지 않아서 상당히 넓어 보이는 시각 효과가 있는데요. 그렇다 보면 아무래도 수납 공간이 부족할 수 있는데 이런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일랜드 테이블 아래쪽은 여기는 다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이 집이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이유가 처음 보는 이 TV가 있었어요. 75인치 TV도 기본 옵션인데요. 요게 360도 돌아갑니다. 입주할 때쯤 요 TV 75인치를 설치해 주는데, 돌리면 지금 제가 있는 식탁 자리에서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놔두면 거실에서도 이 TV를 볼 수 있고, 또 반대편으로 돌리면 주방에서도 이 TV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실링팬, 라인 조명 설치가 되어 있어요. 또 하나, 이 집은 보통의 집들과 다른 점이 또 하나 있어요. 에어컨 옆쪽에 공기청정기, 전열 교환기가 설치된 집은 꽤 많이 있는데요. 여기는 창문형 공기청정기가 있어요. 비닐로 씌워져 있는데 세로로 창문 옆쪽에 붙여서 창문을 닫고 실내 공기, 실외 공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요즘에 지어지는 고급 주택들 보면 많이 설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식기 세척기가 놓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싱크볼 쪽에 여기 아주 큰 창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거실이랑은 마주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세탁실 겸 보일러실, 그리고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 하부장이 있는 싱크대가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타워 형태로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일러는 1등급 대성 제품이네요. 여기까지 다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안방의 모습이고요. 문 뒤쪽에 화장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의자 예쁜 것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안쪽에 드레스룸, 여기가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세면대도 전리컷 시공이 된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층 소개는 끝났고요. 위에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에 층도 층고가 상당히 좋아서 빌라 복층이라기보다는 단독주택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래층 실면적이 40평 정도니까 위층은 약 30평 정도 될 건데요. 2층 거실도 상당히 넓고요. 여기도 온도 조절기에 다 각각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에도 두 개의 환기 채광창이 있고요. 이 베란다 쪽에도 아주 큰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샤시는 LX 이중 샤시네요. 이 베란다에 썬룸을 만들어 놨어요. 겨울철에도 온실처럼 이용할 수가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름철에는 햇살이 강하기 때문에 이 썬룸 온실이 상당히 더운데요. 그때는 또 폴딩 도어를 다 열어서 시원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첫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 여기도 아래층에 있는 중간 방들보다는 더 넓어 보입니다. 제가 아주 무거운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는데요. 오른쪽 어깨가 심하게 아파서 지금 왼손으로 들고 하다 보니까 약간 어색한 것 같아요. 자꾸 신경 써야 되고 멘트도 그러다 보니까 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 이 방도 아래층에 있는 방들보다는 조금 더 넓어 보이네요. 그리고 안쪽 끝에 여기에 위층 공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욕조는 없는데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요. 근데 요즘은 욕조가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오니까 여기에 이동식 욕조를 놓고 반신욕을 여기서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환기창이 있습니다.
오늘은 위치가 상당히 좋은 곳에 있는 복층 빌라를 소개했습니다. 전철역, 초등학교, 재래시장 모든 편의시설을 도보로 다 이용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요. 또 방금 보신 다락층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부모님과 함께 살아도 사생활 보호가 되면서 세대 합가를 해서 살 수 있는 잘 지은 복층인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